아무것도 난 몰랐잖아. 그런 것도 몰랐다는 걸. 할 말이 있어. 어려운 얘기 내게 힘겹게 꺼내놓은 네 마지막 얘기, 내 곁에 있기에 너무 담지 못했어. 함께 할 수 있는 건 이별뿐이라고. 아무것도 난 몰랐잖아. 너를 힘들게 했다는 게 그런 것도 몰랐다는 거. 도무지 난 용서가 안 돼. 아무것도 넌 모르잖아. 나를 차갑게 돌아서도 내일부터 볼 수 없어도 내 안에 넌 달라지는 게 아니 안 걸. 해줄 수 없는 건 오직 한 가지뿐이야. 너를 사랑하면서 너를 떠나가는 일, 너를 떠나가는 이유. 그런 것도 몰랐다는 걸 도무지 난 용서가 안 돼. 아무것도 넌 모르잖아. 나를 차갑게 돌아서도 내일부터 볼 수 없어도 내 안에 넌 달라지는 게 아니란 걸. 너를 위한 길이라면 그러고 싶어. 받아들이려고 해봐도 해봐도 이별까지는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. 네가 없이 살아가는 게 나에게는 자신 없으니까 아무 말도 못 들은 걸로, 아무 일도 없었던 걸로 오늘을만 채워버리면 우리 둘은 달라지는 게 없잖아. 더 지치게 하는 일 없을 테니.
피키캐스트 교복 가요제 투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먼저 피키캐스트 앱을 실행하고
검색창에 교복가요제를 검색, 대결이 진행 중인 컨텐츠를 클릭합니다.
그리고 투표 페이지에서 응원하는 참가자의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교복가요제는 100% 픽플의 투표로 이루어집니다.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스타를 만들어주세요.